세상의 모든 것들을 삶의 우선순위에 두었다가 그것이 우선순위가 뒤바뀐 그런 삶임을 깨달았던 사도 바울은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라고 이렇게 고백한 후에 삶의 진정한 우선순위에 대하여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인간의 삶에 있어서 일생의 그런 우선순위를 바로 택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좌지우지하는 실로 중대한 그런 문제가 되어집니다. 성경은요, 삶의 제일 되는 목표는 하나님을 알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는 데 있음을 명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산상수훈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이 의식 문제에 대해서 이 삶의 목표를 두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그 모든 것들을 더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을 알고 닮아가며 그분과 동행하는 그 삶이요, 어떤 것보다도 더 우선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진정한 안정, 그리고 만족, 행복, 충만, 자유, 평강 등은 예수님을 따르는 일 외에서는 결코 얻을 수 없음을 알고 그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한다는 그런 뜻이죠. 성도는요, 오직 주님과의 영적 관계를 신실하게 유지할 때 올바른 삶을 살 수가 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바람직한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없이는요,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그런 일들을 채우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제자가 된 자들은 삶의 우선순위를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에 두고 그렇게 살아가라는 것이 이 말씀이 전하는 진정한 의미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는 어떤 우선순위가 세워져 있습니까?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시계가 하나인 사람은 시간을 정확히 알지만 시계가 두 개인 사람은 결코 확실한 시간을 알지 못한다. 무엇을 뜻할까요? 우리는요, 끊임없이 주의력이 분산되는 그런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어떤 목표를 설정해도 목표를 빗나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때로는 아주 사소하고 작은 일들이 크게 부풀려져서 일을 그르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삶의 최우선으로 생각하라. 그렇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행복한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는 못 견디는 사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용암처럼 치솟는 열정의 사람은 행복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은요, 인간관계에서도 성공합니다. 여러분, 하나의 시계를 주시하십시오.
두 개의 시계는 결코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시간을 알려줄 수 없습니다. 제자들처럼 보소서 주님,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쫓았나이다 라고 말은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못한 이런 세상의 욕심과 세속적 가치관이 여러분들 속에 있지는 않으십니까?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데 방해가 되는 어떤 물질의 유혹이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내 삶의 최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아직도 포기하지 못한 세상의 욕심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내려놓으시겠습니까? 우리는요, 어떤 경우에도 지금은 먼저 된 자이지만 훗날에는 나중되는 그런 자가 되지를 않아야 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과 복음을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에 두고 그분의 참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